내 통장에 자동으로 수익이 정산되고요. 언제든지 내 투자 현황과 수익을 예치 내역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적은 금액으로도 수익 흐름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작하셔서 스스로 확신이 들 때 점차 키워나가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요즘 코인이 많이 상승세를 겪으면서 뭐 누가 얼마를 벌었네, 뭐가 대박났네 <laughs> 막 이런 말들 듣고 공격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지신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갑자기 오른 만큼 또 갑자기 확 떨어질 수 있잖아요. 열심히 일해서 정말 막 힘들게 벌어놓은 돈을 며칠? 아니 몇 달 만에 다 잃는다고 생각하면 너무 끔찍해요. 그러니까 공격적인 투자를 하더라도 그중 일부는 이렇게 안전자산을 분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보험을 왜 듭니까? 투자에 있어서도 정말 항상 보험을 들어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 자, 정리해 볼게요. 안전하고 매일 영 점 오 퍼센트 수익이 들어오는 효자 투자는 바로 상품권 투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정말 딱 될 것 같아요. 예금이나 적금을 좋아하시고 가입하시는 분들이라면 예적금보단 수익률이 훨씬 좋으니 무조건 지금 바로 알아보셔서 조금 더 빨리 목표 금액에 다다르는 게 어떨까 합니다. 물론 광고 아닙니다. <laughs> 오늘 영상을 보고도 약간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 이거 말고도 궁금하신 게 있다, 아니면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정말 마구마구마구마구 달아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알아보고 카메라 앞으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돈 버는 언니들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일억 상품 투자해서 하루에 저 칠십만 원 수익을 받고 있어요. 어, 요거 보세요. 진짜예요. 저는 지금까지는 만족하고 있고 주변에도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만 조금씩 공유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돈 버는 언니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단단히 마음먹고 지인들한테도 잘 알려주지 않는 돈 버는 방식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예전에 한번 아주 짧게 소개 영상을 올렸다가 너무 많은 분들이 대체 어떤 방법이냐고 질문을 막 폭주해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벼르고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방법이냐고요? 바로 상품권 투자입니다. 상품권 투자? 처음 들어보는 분들은 상품권으로 어떻게 돈을 벌지 궁금하실 테고, 이미 너무 많이 들어서 익숙한 분들은 아, 대체 상품권 투자가 뭐길래 이렇게도 많이들 추천하는 거야 하실 텐데요. 제가 오늘 확실하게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 바로 상품권 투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데나 투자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내가 뭘 하는지 어디에 투자하는 건지 제대로 알고 시작해야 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국내 최초의 상품권 디지털 플랫폼
누리티켓이라는 회사예요.
어, 좀 생소하죠? 근데 들어보시면 아 하실 거예요. 상품권 투자는 쉽게 말해서 가치가 안정된 백화점 상품권을 기반으로 시세 차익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고 그 수익을 매일 분배금 형태로 투자자들에게 지급해주고 보통 하루에 영 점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수익을 받고 있어요. 요즘 투자 방식 진짜 참 많잖아요. 코인, 주식, 부동산. 근데 솔직히 이런 거 다 리스크 크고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건 좀 달랐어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완전 의심했어요. <laughs> 아는 지인이 해보라고 추천해줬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어, 문득 생각이 나서 회사를 알아보니 이용자나 후기도 많고 실제로 운영도 투명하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번만 소액으로 해보자 싶어서 진짜 저는 소액으로 시작했어요. 와, 근데 이게 웬걸요? 매일 이자가 들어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신기해서 진짜 이거 되는 거 맞아? 싶어서 며칠을 계속 지켜봤거든요. 근데 진짜 꾸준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금액을 늘렸고 지금은 일억 상품 투자해서 하루에 저 칠십만 원 수익을 받고 있어요. 어, 요거 보세요. 진짜예요. 저는 지금까지는 만족하고 있고 주변에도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만 조금씩 공유하고 있어요. 도대체 상품권 투자로 어떻게 수익을 얻는지 도통 모르시겠다고요? 제가 상품권 투자의 수익 구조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상품권 투자의 수익 구조의 핵심은 대량 구매 할인의 원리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백만 원짜리 백화점 상품권을 대량으로 구매하면 삼 점 오 퍼센트 할인된 구십육만 오천 원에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걸 소비자에게는 이 점 오 퍼센트 할인된 구십칠만 오천 원에 되판매하는 거죠. 그럼 한 번에 얼마가 남죠? 만 원. 만 원이 남죠. 여기서 일 퍼센트의 차익은 저희와 누리티켓 회사가 공평하게 영 점 오 퍼센트씩 수익의 절반을 분배하는 거예요. 에이, <laughs> 겨우 오천 원으로 뭘 해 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오천 원으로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하루에 오천 원씩 쌓여서 한 달 기준으로 삼십 일이면 십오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얘기가 좀 달라지죠? 오천 원으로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지만 십오만 원이면 제법 쏠쏠하잖아요. 게다가 백화점 상품권은 작년 기준으로 한 달에 약 오백억 정도의 규모가 소비되고 있다고 해요. 생각보다 엄청난 시장이에요. 이게 상품권 한두 장이 아니고 수십 장, 수백 장 단위로 거래가 되다 보니 수익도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꾸준히 반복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꽤 괜찮은 수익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저는 이걸 단기 차익보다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가는 구조라고 보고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이백만 원으로 조심스럽게 시작했어요. 어, 그랬더니 첫 달에 약 삼십만 원? 그 정도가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정말 눈물 날 뻔했어요. 그동안 삼십만 원 벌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그 다음에 용기 내서 저 오백만 원으로 늘렸을 때는 한 달에 칠십오만 원씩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뭐 그러자마자 끊었던 큰아들의 학원을 다시 보낼 수 있었어요. 매일 들어오는 수익이 처음엔 뭔가 어려웠는데 두 번째 달 그리고 세 번째 달 지속적으로 동일한 패턴이 반복되니까 이제는 뭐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됐어요. 그럼 이제 장단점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제가 단점부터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단점은 현금 유동성은 다른 투자에 비해 조금 떨어져요. 쉽게 말해 최소 한 달 동안 현금을 예치해야 되지만 예치금 보증서를 받기 때문에 원금에는 타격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수익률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안정적인 대신 매일 일정한 수익을 주는 거라서 엄청난 한 방을 기대하긴 어렵죠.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수익이 일정하고 예측 가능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자, 그럼 이제 장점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어, 이건 제가 정말 크게 느낀 부분인데요. 내가 사고 팔 필요도 없고 시세를 일일이 확인할 필요도 없어요. 누리티켓에서 상품권을 대량으로 매입해서 유통까지 전담해주니까 우리는 그냥 은행에 예금해 놓듯이 맡기기만 하면 매일 안정적인 수익금을 자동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구조예요. 복잡한 거래나 기술은 전혀 필요 없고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매일매일 일정한 수입이 들어온다는 점. 이게 제가 느낀 가장 큰 장점이에요. 두 번째 장점은 방문 상담이 가능하다는 점도 정말 큰 장점이에요. 내가 맡긴 돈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직접 확인하고 상담받을 수 있어요. 저도 실제로 상담 신청을 했었는데 와, 지점장님께서 매출표까지 공개하면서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더라고요. 만약 직접 방문이 어렵다면 전화 상담이나 이메일 자료 제공도 가능해요. 게다가 투자할 때 예치금 보장 계약서도 따로 발급해 주니까 이 부분에서 확실히 신뢰가 생겼어요. 세 번째 장점은 수익률이 적지 않아요. 매일 영 점 오 퍼센트면 한 달에 약 십오 퍼센트 정도인데요. 요즘 예적금 이자가 연 삼에서 사 퍼센트잖아요. 비교해보면 한 방은 아니어도 <laughs> 괜찮은 수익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게 꾸준히 들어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식 유튜브 채널에 저처럼 실제로 투자해서 수익을 경험한 분들의 실제 후기 영상도 올라와 있어요. 그런 후기를 보면 조금 더 객관적인 판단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상품권 투자를 시작하려면 뭐부터 해야 하나 궁금해 하실 텐데요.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시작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정말 쉬워서 빠르게 지나갈 수 있으니 잘 따라와 주세요. 어, 우선 여기 고정 댓글에 있는 주소를 클릭하시거나 네이버에서 누리티켓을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세요.
그 다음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하시면 메뉴에서 상품권 예치 페이지로 들어가실 수 있어요. 여기서 진행 중인 다양한 백화점 상품권 투자 상품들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어요. 마음에 드는 상품을 골라 예치하기 버튼을 누르고 투자하실 금액을 입력하시면 전용 입금 계좌를 내 쪽지함으로 보내주시는데 그 계좌로 입금하는 순간부터 투자가 바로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내 통장에 자동으로 수익이 정산되고요. 언제든지 내 투자 현황과 수익을 예치 내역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적은 금액으로도 수익 흐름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작하셔서 스스로 확신이 들 때 점차 키워나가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요즘 코인이 많이 상승세를 겪으면서 뭐 누가 얼마를 벌었네, 뭐가 대박났네 <laughs> 막 이런 말들 듣고 공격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지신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갑자기 오른 만큼 또 갑자기 확 떨어질 수 있잖아요. 열심히 일해서 정말 막 힘들게 벌어놓은 돈을 며칠? 아니 몇 달 만에 다 잃는다고 생각하면 너무 끔찍해요. 그러니까 공격적인 투자를 하더라도 그중 일부는 이렇게 안전자산을 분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보험을 왜 듭니까? 투자에 있어서도 정말 항상 보험을 들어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 자, 정리해 볼게요. 안전하고 매일 영 점 오 퍼센트 수익이 들어오는 효자 투자는 바로 상품권 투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정말 딱 될 것 같아요. 예금이나 적금을 좋아하시고 가입하시는 분들이라면 예적금보단 수익률이 훨씬 좋으니 무조건 지금 바로 알아보셔서 조금 더 빨리 목표 금액에 다다르는 게 어떨까 합니다. 물론 광고 아닙니다. <laughs> 오늘 영상을 보고도 약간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 이거 말고도 궁금하신 게 있다, 아니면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정말 마구마구마구마구 달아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알아보고 카메라 앞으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돈 버는 언니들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일억 상품 투자해서 하루에 저 칠십만 원 수익을 받고 있어요. 어, 요거 보세요. 진짜예요. <laughs> 저는 지금까지는 만족하고 있고 주변에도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만 조금씩 공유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돈 버는 언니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단단히 마음먹고 지인들한테도 잘 알려주지 않는 돈 버는 방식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예전에 한번 아주 짧게 소개 영상을 올렸다가 너무 많은 분들이 대체 어떤 방법이냐고 질문을 막 폭주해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벼르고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방법이냐고요? 바로 상품권 투자입니다. 상품권 투자?
처음 들어보는 분들은 상품권으로 어떻게 돈을 벌지 궁금하실 테고, 이미 너무 많이 들어서 익숙한 분들은 아, 대체 상품권 투자가 뭐길래 이렇게도 많이들 추천하는 거야 하실 텐데요. 제가 오늘 확실하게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투자, 바로 상품권 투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데나 투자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내가 뭘 하는지, 어디에 투자하는 건지 제대로 알고 시작해야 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국내 최초의 상품권 디지털 플랫폼
누리티켓이라는 회사예요.
어, 좀 생소하죠? 근데 들어보시면 아 하실 거예요. 상품권 투자는 쉽게 말해서 가치가 안정된 백화점 상품권을 기반으로 시세 차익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고 그 수익을 매일 분배금 형태로 투자자들에게 지급해주고 보통 하루에 영 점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수익을 받고 있어요. <gasps> 요즘 투자 방식 진짜 참 많잖아요. 코인, 주식, 부동산. 근데 솔직히 이런 거 다 리스크 크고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건 좀 달랐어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완전 의심했어요. <laughs> 아는 지인이 해보라고 추천해줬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어, 문득 생각이 나서 회사를 알아보니 이용자나 후기도 많고 실제로 운영도 투명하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 번만 소액으로 해보자 싶어서 진짜 저는 소액으로 시작했어요. 와, 근데 이게 웬걸요? 매일 이자가 들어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신기해서 진짜 이거 되는 거 맞아? 싶어서 며칠을 계속 지켜봤거든요. 근데 진짜 꾸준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금액을 늘렸고 지금은 일억 상품 투자해서 하루에 저 칠십만 원 수익을 받고 있어요. 어, 요거 보세요. 진짜예요. 저는 지금까지는 만족하고 있고 주변에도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만 조금씩 공유하고 있어요. 도대체 상품권 투자로 어떻게 수익을 얻는지 도통 모르시겠다고요? 제가 상품권 투자의 수익 구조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상품권 투자의 수익 구조의 핵심은 대량 구매 할인의 원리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백만 원짜리 백화점 상품권을 대량으로 구매하면 삼 점 오 퍼센트 할인된 구십육만 오천 원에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걸 소비자에게는 이 점 오 퍼센트 할인된 구십칠만 오천 원에 되판매하는 거죠. 그럼 한 번에 얼마가 남죠? 만 원. 만 원이 남죠. 여기서 일 퍼센트의 차익은 저희와 회사가 공평하게 영 점 오 퍼센트씩 수익의 절반을 분배하는 거예요.
누리티켓
에이, <laughs> 겨우 오천 원으로 뭘 해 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오천 원으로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하루에 오천 원씩 쌓여서 한 달 기준으로 삼십 일이면 십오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얘기가 좀 달라지죠? 오천 원으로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지만 십오만 원이면 제법 쏠쏠하잖아요. 게다가 백화점 상품권은 작년 기준으로 한 달에 약 오백억 정도의 규모가 소비되고 있다고 해요. 생각보다 엄청난 시장이에요. 이게 상품권 한두 장이 아니고 수십 장, 수백 장 단위로 거래가 되다 보니 수익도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꾸준히 반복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꽤 괜찮은 수익이 되는 거죠.